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와이프의 친한 언니 만나서 센트럴 페스티벌로
음. 음.
갈 겁니다. 너무 피곤해. 오늘 아침 여덟 시 일어나가지고 그냥 계속 직진?
유턴해야지.
유턴하려면 일로 가야 되지.
어.
여기가 유턴인가?
좋아. 오토바이 조심.
여기서 어떻게 가?
여기서 직진. 어, 여기서 이쪽이야.
지?
이쪽이지.
차선이 뭐 이러냐?
차선 없어. 근데 그냥 가는 거야.
아, 그래?
음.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차선이.
음, 이렇게 가. 이렇게.
그냥 일로 가?
음.
Wow. Very nice.
선글라스 안 갖고 왔어?
어?
선글라스 안 갖고 왔어?
어, 선글라스 안 써. 이제 어두운데 뭘 챙기냐?
잭슨 왕처럼 해야지.
에이, 욕, 총 맞는다니까. 아, 배고파. 뭔가 먹었으면 좋겠는데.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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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말라이카.
헤이, 배고파.
<laughs> 피카.
แล้วมันก็จะมีบอกว่าเครื่องปรุงแต่ละอย่าง แบบไหนอย่างเงี้ ยมันก็จะมีแบบว่าผสมอันนั้นผสมอันนี้ผสมอย่างเงี้ยเออ
오, 뭐 맛있어 보인다.
น้ำจิ้มน้ำจิ้มก็อยู่ตรงนี้ปะหรือว่าไง
ใช่ใช่มันจะเป็นอย่างเงี้ยอย่างเงี้ย ไปผสมเองเออ
ก็ใส่ โอเค
훠궈. 이게 훠궈?
อ๋อ
หัวครัว
훠궈.
ว้ากว่า
훠궈가 샤브샤브.
อืม 중국 중국 스타일.
어. 그럼 저희는 샤브샤브를 먹고 이따 다시 인사드릴게요.
เป็นยูทูบ เบอร์
유튜버.
แต่ว่ายังไม่ได้ตัดต่อนะ
훠궈를 많이 먹고. 네.
Loyal
<laughs> 나 깜짝. <laughs>
for you. I'm a California
와.
얼굴 안 찍으시고 어떡해.
아이, 조절하지 다. 이야, 이런 기술도 선보이네. 우와. 이야.
You're a bad bitch, come and get your rent paid. Slide to the left,
<laughs> 자, 이제 그만하시고 좀 먹읍시다 이제. <laughs> 어, 어, 아이고, 미안, 미안. 어, 끝났어. <laughs>
얇, 얇은 거 아니면 두꺼운 거?
얇은 거.
เส้นเล็กค่ะ
오늘 잘생기셨네. You handsome. Very handsome, handsome. 오. <laughs> 우와. 아. 오, 뭐야? 우와. 어, 커커카. 야, 대박.
ที่ยังไงถ้าเขามีวีซ่างาน ถ้าเขามีวีซ่างานอ่ะหมายถึงว่าเขามีวีซ่า work permit อ่ะมันก็เข้าไปไอ้ตมตรงนั้น
쏨땀.
ไม่มันก็ไม่ตรวจไง มันก็ปล่อยเราผ่าน ความจริง เอาจริง คนไทยเนาะมันชอบแต่งรีวิว
왜 땅에 떨어진 거 아니지? <laughs> 음, 음, 약간 칼국수다. 음, 음,
พูดถึงอยากกินทำกุ๊กกู
맛있다.
언니 칼국수 먹고 싶다.
간장. 아, 한 번도 안 드셔봤어요?
아니야, 많이.
칼국수 제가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저희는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맞는, 맞는 줄 알아.
어.
어, 쏘였어?
라면 칼국수면 사서. 왜? 어.
디저트.
훠궈집에서 먹으면 이거 디저트를 무료로 먹게 해준대요. 네, 이것만 이거. 어, 감사합니다.
แล้วแต่ที่หรือเปล่า
ใช่เหรอน้ำยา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เนาะ
오, 이게 크다.
ไม่อยากลงไปทำไมรู้ป่ะเดี๋ยวได้เสียตังค์
크다, 커. 오, 무서워. 몇 층이야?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오, 육 층까지 있네. 어, 엄청 크네. 지금 기름이 없어서 잠깐 주유소 왔는데, 얼, 이게 무슨 기름이지?
소홀지 모르겠어.
이게 태국은 어, 기름 종류가 좀 있나 봐요. 이렇게? 우리는, 우리 같은 경우는 뭐 가솔린 그리고 디젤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여러 가지 쓴다네요. 그 나중에 차 사면은 어떤, 어떤 거 쓰는지를 알아야겠다. 다시 가볼까요? 호분캅. 다시 가봅시다.
어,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는데 뭐 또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았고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지금 여덟, 이제 밤 여덟 시네요. 열두 시간을 그냥 계속 있었는데 음, 되게 재밌었어요. 새로운 사람도 보고, 그지? 근데 더위는 진짜 내가 적응이 안 된다. <laughs> 더위랑, 더위는 진짜 적응이 안, 적응을 못 할 것 같아요. 아, 지금 밤이라서 이제 좀 괜찮은데. 아무튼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 저 도마뱀 봐. 저거, 저거 개빨라. Hey, what, what's, what the heck? What the heck are you doing? 태국은 이런 도마뱀 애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보면은 그냥 거의 얘네들이랑 살아야 된다고 보면 돼요. 엄청 빨라. 게다가 없어. 금, 금세 또 없었어. 이런 애들이 집안에도 나오고.